윈도우즈 프로에서 홈 버전으로 변경하기. 윈도우 버전이 프로일 때 홈 버전으로 변경하는 방법 영상입니다. 윈도우를 프로로 설치할 경우 씨디키 구매나 홈 버전으로 변경해야 할 경우 이미 설치된 윈도우 상태에서는 변경이 바로 되지 않기 때문에 난감한 상황이 발생됩니다. 먼저 시작 실행창에 WinVer를 입력합니다. 확인을 누릅니다. 현재 윈도우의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 십 프로입니다. 시작 실행창에 regedit를 입력합니다. 레지스트리 편집기입니다. 확인을 누릅니다. 레지스트리의 다음 경로를 찾아서 진입합니다. Edition 아이디와 Product Name을 확인합니다. Edition 아이디를 클릭 후 값을 Core로 변경합니다. ProductName 클릭 후 값을 Windows 십 Home으로 변경합니다. 다시 해당 레지스트리 경로를 찾습니다. 해당 경로에서 Edition 아이디와 Product Name을 확인합니다.
EditionID를 클릭 후 값을 Core로 변경합니다. ProductName 클릭 후 값을 Windows 십 Home으로 변경합니다. 레지스트리 수정이 완료되면 윈도우 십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지금 도구 다운로드를 누릅니다. 다운로드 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합니다. 동의를 누릅니다. 다른 피씨용 설치 미디어 만들기를 누릅니다. 이 피씨의 권장 옵션 사용 체크 후 다음을 누릅니다. 아이에스오 파일 선택 후 다음을 누릅니다. 바탕화면으로 선택 후 윈도우 십 아이에스오 파일 다운로드 받습니다.
윈도우 십 아이에스오 파일이 다운로드 되었습니다. 파일 우측 탑재를 합니다. Setup 파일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합니다. 설치 환경 개선에 참여 체크 해제합니다. 설치 프로그램에서 업데이트를 다운로드하는 방법 변경 누릅니다. 나중에 체크 후 다음을 누릅니다. 동의를 누릅니다. 윈도우 십 홈을 확인하고 개인 파일 앱 유지를 확인합니다. 모두 삭제하고 설치하실 경우에는 아무것도 유지하지 않고 설치하시면 됩니다. 개인 파일과 앱을 모두 유지를 하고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버전 변경 후 인플레이스 설치가 진행 중입니다. 설치 완료 후 재부팅이 되면서 다시 윈도우로 진입됩니다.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시작 실행창에 WinVer를 입력합니다. 윈도우 십 프로 버전에서 윈도우 십 홈으로 버전이 변경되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